뵈야 될 것 같아서 지난해 갔었습니다. 십이월 달에 가서 뵈니까 많이 좋아지셨어요. 그래서 항상 엄마 같았거든요. 근데 목사님이 음, 아, 이제 건강도 회복이 되셨고 해서 갑자기 아, 제가 기도를 받아야 되겠다라는 그런 마음이 들었어요. 예전에 기도원 사역을 할 때 기도를 참 많이 해주셨었거든요. 근데 수술을 하시고 뭐 하셔서 안 하다가 이제 괜찮아지셔서 아, 신년도 다가오니까 아, 기도를 해야 되겠, 기도를 받아야 되겠다. 그 마음이 딱 들어서 목사님 신년도 다가오니까 나한테 축복 좀 해주세요 하고 제가 기도를 했어요. 그러니까 목사님하고 딱 손을 잡고 기도를 하는데 아, 목사님의 손을 잡는 순간에 목사님하고 저하고 통곡을 하면서 울었어요. 왜냐하면 너무 감사해서 기쁨의 눈물을 흘렸어요.
아멘.
목사님이 항상 저를 보면 그랬거든요. 이제 기도원을 하시다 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왔다 갔어요. 한 달에 한 번씩 부흥회를 꼭 했기 때문에 전국에서 많은 강사들도 왔다 갔고 많은 사람들이 왔다 갔어요. 많은 사람들이 기도원에 왜 왔겠어요? 그죠? 문제 때문에 왔죠. 그렇죠? 근데 그 많은 사람들이 와가지고 막 자기의 아픔을 얘기하고 힘든 걸 얘기할 때 목사님이 항상 그랬어요. 저 원강도사 앞에서는 힘들다고 말하지 말라고. 그러니까 내가 나만큼 고통스럽지 않으니까 그냥 감사하며 살으라고 그 얘기예요. 근데 저는 그 말이 그때 되게 창피했어요. 내 자신. 왜 내가 <laughs> 다른 사람보다 더 고통스럽게 살아가지고 저 말을 들어야 되지? 어, 창피하더라고요. 그리고 화도 나고, 그리고 또 너무 부끄럽기도 하고 하나님도 원망스럽고 왜 내가 남한테 비교를 받아야 되나? 막 그런 마음도 들더랬어요. 근데 그날 손을 잡고 기도를 하는 순간에 나는 그때 제가 제일 불행한 줄 알았었거든요. 근데 손을 잡고 기도를 하면서 기쁨의 눈물을 하나님이 성령께서 막 주셔서 손을 잡고 기도할 때 아, 나는 그때도 행복한 사람이었더라고요.
아멘.
음. 하나님은 나를 볼 때 행복한 사람이었어요. 내가 그냥 그 환경 때문에 내 자신이 불행하다고 생각했을 뿐이었지 하나님은 나를 행복한 사람으로 여기셨더라고요.
네.
그거를 그날 깨달아서 더 감사했었습니다. 목사님이 말씀을 하시기를 저 원종현이 강도사가 죽었다, 아, 죽었나 걱정하고 있으면 또 살아서 나오더래요. 또 아이고, 저 죽었는가 싶으면 또 살아서 왔더래요. 그 하루는 우리 남편이 와가지고 우리 마누라 어디냐고 기도원을 살짝 뒤지더래요. 기도원 저기 갔다가 방도 뒤지고 여기도 뒤지고 막 그랬대요. 지금은 이제 웃으면서 얘기할 수가 있는 때까지 왔습니다. 감사하죠, 그죠?
그렇게 혈기가 많던 남편이 지금은 할아버지가 된 것 같아요. 세월이 흐르니까. 그러니까 인내는 여러분 결실이 있습니다. 그래서 <laughs> 버티고 볼 일이에요, 우리는. 네. 버티고 버티다 보면 하나님이 좋은 날 주십니다. 그리고 여러분, 여러분 우리는 행복한 사람입니다. 거두절미하고 왜? 하나님이 우리를 행복하다고 여기는 첫 번째 조건이 있습니다. 말씀이 있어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스라엘, 이스라엘이여 너는 행복한 사람이로다. 여호와의 구원을 너같이 얻은 백성이 누구냐?
아멘.
여러분을 구원하신 그분이 여러분을 구원하셨기 때문에 여러분은 행복한 사람입니다. 조건 그런 거 필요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구원을 하셨기에 여러분은 행복한 사람입니다.
아멘.
자부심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자존감이 높이세요. 이것 때문에 자존감 낮을 필요 하나도 없습니다. 하나님이신 그분께서 여러분을 구원하셨습니다.
네.
어, 천구백구십팔 년인가요? 브루스 윌리스가 주연한 아마겟돈이라는 전제, 저기, 그 에스에프 영화를 보신 적 있으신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예전에 이제 그 영화를, 아마겟돈이라는 영화를 보면서 굉장히 그때 당시 스케일이 굉장히 큰 영화예요. 근데 그 영화를 보면서 정말 이제 브루스 윌리스가 우주선을 타고 지구를 구하기 위해서 가는데 궤도를 벗어나서 이제 그 우주에서 지구를 바라보니 에메랄드 빛의 그 아름다운 지구가 눈에 보이니까 브루스 윌리스가 하는 말이 아름답다 그 얘기를 해요. 근데 그 순간에 제가 정말 거짓말 안 하고 저는 막 울었어요. 왜냐하면 그 에메랄드 빛을 비는 그 지구 속에 나라는 존재는 먼지 같아서 보이지가 않아. 나는 어디 있는지도 몰라. 근데 하나님이신 그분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영원하신 그분이 이 시간과 공간과 제약을 받는 인간의 몸으로 오셔서 나를 찾아내셨어요. 나를 찾아내셨어요.
아멘.
그 많고 많은 사람 속에서 먼지와 같은 나를 찾아내셨어요.
아멘.
찾아내셔서 찾아오셨어요.
할렐루야.
그래서 나를 구원해 주셨어요. 그 순간에 그 감동을 주셨어요.
아멘.
그래서 영화를 보다 말고 제가 너무 울었던 기억이 나요. 여러분은 그런 존재인 것에 대해서 행복하신다는 자부심을 감사하시는 한 해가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우리가 살면서 뭐 내가 기도한 대로 다 이루어지겠습니까? 그죠? 돈이 많으면 좋겠지만 하나님이 갑자기 돈도 또 때가 되면 주시겠지만 요즘은 저만 그런 게 아니라 모든 사람들이 참 힘들다 그래요. 이게 세계적으로도 그렇고 나라적으로도 그렇고 참 기근의 때인 것 같습니다. 모든 게 다 어려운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가. 그런 와중에도 참 먹고 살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음, 비가 오면 똑같이 다 대한민국에 비가 내리지 나만 비를 받는 건 아닌 것처럼 지금 나라적으로나 모든 적으로 어려울 때에 참 모든 사람들이 힘들게 살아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런 때에 하나님이 우리한테 우리가 기도한 대로 돈도 많이 주면 좋겠지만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우리는 행복한 조건에 있는 사람, 첫 번째 우리를 구원해 주신 그분에게 있다는 사실에 오늘도 감격의 기쁨의 찬송을 부르시길 바랍니다.
아멘.
이게 나는 그렇게 감사하더라고요.
할렐루야.
그날 정말 통곡을 하면서 울었을 때, 하, 내가 나는 그때 제일 창피했었는데 아 그게 아니더라. 그게 아니고 지나고 나니까 나는 그때도 너무나도 너무나도 몰랐지만 하나님이 그렇게 사랑했더라. 지금도 여러분 사랑하고 계십니다. 하나님.
아멘.
그 몰라서 그렇지 지나고 나면 그 사랑을 더 깨달을 때가 있습니다. 제가요 그날 얼마나 울면서 하나님이 나를 너무너무너무 그 고통 속에 있는 나를 보고 그렇게 그냥 애지중지하셨더라고. 그때는 몰랐는데 그게 행복이죠. 그렇죠? 하나님이 나를 애지중지하시고 안타까워하시고 사랑하시는데 그게 행복인 거지. 뭐가 행복이겠습니까? 내가 하나님께서 우리한테 주신 이 구원의 기쁨을 날마다 날마다 생활에서 써먹으시길 여러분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너희는 날마다 두렵고 떨림으로 구원을 이루라는 구원을 써먹으라고 하는 말씀이에요. 구원의 삶을 살으라고. 그대로 살으라고. 내가 지난번에도 한번 설교를 했는데 너희는 사도 바울이 그런 말했죠. 나를 나를 본받으라. 나를 모방하는 자가 되라. 우리를 구원을 받는 삶은 날마다 구원의 삶을 이루는 삶인 줄로 믿습니다. 그걸 써먹으시기 바랍니다. 왜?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너같이 행복한 사람이 구원을 받은 우리가 뭐가 불만이 있겠습니까? 그렇죠? 나이가 제가 많이 뭐, 어, 여러분 앞에는 뭐 좀 저기지만 그래도 저 육십이 돼서 너무 좋아요. 아, 저는 있잖아요. 나이가 이렇게 바뀌었잖아요. 그러면 아직 이제 오십구 세거든요. 근데 그거 별로 안 좋고 그냥 육십이 된 게 좋아요. 저는. 음, 음. 나이 먹는 게 좋아요. 나이 뭐 그냥 내가 젊어서 뭐 하겠어요. 그쵸? <laughs> 나이 그냥 육십이 된 게 참 좋더라고요. 그래서 아 육십이 됐네. 아우 전에 제가 오십 넘어갈 때 오십이란 숫자를 넘어갈 때 굉장히 충격이었었어요. 내 인생에 <laughs> 오십이 오다니. 근데 육십을 하나님 앞에 그냥 세월을 빨리 갔으면 좋겠다. 그러니까 육십이 와도 타격이 없고 좋더라고요. 그러니까 새해가 돼서 <laughs> 육십이 돼서 이제 하나님이 좋은 일 많이 줄 것 같습니다. 음, 왜냐하면 새해부터 하나님이 행복한 사람으로 만들어 주셨으니까.
아멘. 아멘.
구원을 받은 우리가 더 행복한 사람이지 누가 더 행복한 사람이겠습니까?
아멘.
예전에는 참 비교했더랬습니다. 왜 나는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고통스럽게 하셔서 창피하게 하셨을까? 부끄러울 때가 되게 많았었어요. 부끄럽더라고요. 제가 그래서 친척, 우리 친정 모임에 가는 것도 별로 안 좋아했어요. 부끄러워가지고. 근데 그게 부끄러운 게 아니에요. 복음은 부끄러운 게 아닙니다. 음. 네, 하나님께서 행복한 저와 여러분을, 여호와의 구원을 받은 여러분 행복하십시오.
아멘.
구원을 맨날 써먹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행복하신 여러분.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행복하다고 여기는 두 번째 이유가 있습니다. 승리하신 그분이 우리를 승리케 해주시기 때문에 기쁩니다.
아멘.
말씀에 보면 여호와의 구원을 너같이 얻은 백성이 누구냐? 그는 너를 돕는 방패시고 내 영광의 칼이시로다. 내 대적이 내게 복종하리니 내가 그들의 높은 못을 밟으리로다. 음, 여러분도 살아보셔서 알겠지만 우리가 마귀를 이길 수 있는 힘이 있습니까? 절대 우리 힘으로는 못 이기죠. 그렇죠? 근데 우리가 이길 수 있는 힘이 누구한테 있어요? 예수님이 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승리할 수 있는 거예요.
아멘.
근데 그분이 나의 방패가 되시고 그분이 나의 돕는 칼이 되시고 영광의 칼이 되시고 내 대적이 내 앞에 복종하는 그 복을 주셨는데 어떻게 행복한 사람이 아닐 수가 있겠습니까? 예. 어, 요즘 이렇게 우울증을 앓고 있는 분들이 의외로 굉장히 많더라고요. 음, 알게 모르게 우울증을 앓고 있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시대적인 병인 것 같아요. 의학적으로 이제 암도 요즘 정복했다 그러죠. 그렇죠? 근데 더욱더 증가하는 거는 뭐냐면 이 마음의 병 있죠. 그래서 이 정신질환에 대해서 갖가지 요즘은 뭐 많아요. 공황발작, 공황증상, 뭐 그리고 요즘은 또 뭐 이름도 모르겠어. 성인, 성인 에이치에이디디, 에이치에이디. 예, 성인, 성인. 예전에 어린 사람이 있더니 성인도 있어요. 그러니까 별게 다 있어요. 틱장애, 뭐 이게 이제 갈수록 시대적으로 우리가 의학적으로 몸에 대해서는 정복이 가능하지만 이 정신적인 질병은 더 증가하는 추세인 것 같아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는 이게 영혼이 사실은 병들었기 때문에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여러분하고 저에게 이 영혼을 붙잡아 주셔서 생명이신 그분이 우리에게 계심으로 인하여 여러분 강건한 거 얼마나 행복한 사람이에요.
아멘.
얼마나 행복한 사람이에요. 그렇죠?
어, 예전에 들었던 것 같은데 정확하게 이제 기억은 나진 않지만 방언기도를 많이 하는 사람은 절대로 정신병에 걸리지 않는다는 얘기를 전에 들었던 것 같아요. 방언기도 많이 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방언기도를 많이 하시면 이게 정신병에 걸리지 않는다라는 그런 얘기를 전에 어떤 목사님이 하셨던 것 같아요. 우리에게 하나님께서는 여러 가지 무기를 주셨습니다. 그분이 우리의 영혼을 구원해 주셔서 내 생각과 마음도 주장해 주시고 나를 맑게 해주셔서 이렇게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생명을 붙잡고 내 안에서 살아가시는 예수 안에서 더불어 사는 삶 속에서 이 어렵고 심란한 세대에 앞으로는 가면 갈수록 사람들이 더 마음이 피폐해지는 세상을 살아갈 겁니다.
아멘.
인정도 없고 말씀에도 있죠. 사람들이 갈수록 이제 마지막 때에 무정하다 그랬어요. 무정하다 그랬어요. 하긴 뭐 부모도 죽이는 시대에 뭔들 못하겠습니까? 그렇죠? 사람들이 무정한 세대를 살아가고 이 악한 세대를 살아갈 때 우리에게는 예수 그리스도가 계십니다. 여러분, 그럴 때만큼이라도 우리들, 우리들이야말로 정말 행복한 이 마음에 있잖아요. 이거를 가지고 마음에 있잖아요. 이 자부심을 가지고 정신적으로 강건해서 마음적으로 강건해서 살다 보면 우리를 통해 작은 등불 하나를 통해서라도 내 옆에 있는 가까이 누군가가 그 사람이 그 어둠에서 벗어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맑은 이 행복한 마음을 가지고 있으면 다른 사람에게도 전염이 돼요.
아멘.
전염이 돼요. 그래갖고 우리가 어떤 마음을 가지고 내가 에너지를 가지고 있으면 상대방한테 전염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 행복하신 여러분은 행복한 바이러스를 풍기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제가 이제 일주일의 즐거움 중에 하나가 이제 이게 여러분을 만나는 것도 저에게 일상이 굉장한 행복입니다. 집에서 좀 스트레스를 받고 있다가도 한 번 나오면 다 잊어버려서 너무 감사해요. 이 자리가 행복의 바이러스가 있는 자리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이 자리에 많이 나와야 된다고 저는 생각해요. 그래서 한 번이라도 빠지지 않고 나와서 예배드리면 집에서 좀 스트레스 받았던 거, 한마디로 말하면 열이 저까지 올라왔던 것도 나오면 싹 가라앉아요. 그래서 다시 또 돌아가면 또 살 수 있는 힘이 생기고 그래요. 근데 이제 제가 여기서 와서도 힘을 얻고 돌아가지만 일주일에 또 한 번 언니하고 만나는 시간이 있어요. 우리 언니가 김포에 사는데 일주일에 한 번씩 만나서 같이 목욕도 하고 언니하고 밥도 먹고 막 얘기를 하거든요. 근데 언니가 <laughs> 저번에 저한테 그 얘기를, 우리 언니도 어, 지금 저보다 먼저 믿었으니까 지금 언니가 저하고 열 살 차이거든요. 둘째 언니인데 그 언니가 권사님이세요. 형부는 장로님이시고 언니가 형부가 직장 생활을 그만두고 사업을 한다 그래갖고 우리 언니가 얼마나 고생을 했는지 몰라요. 말도 못하게 고생을 했어요. 제가 이제 김포로 이사를 갔잖아요. 김포를 이사 가고 언니하고 가깝게 지내면서 언니가 처음으로 그러더라고요. 가끔마다 힘들 때 그 생각을 한대. 아이고, 내 동생도 저 가운데서 웃고 사는데 나도 웃고 살아야지. 그 제가 행복한 바이러스를 풍긴대요. 아, 감사하잖아요. 그죠? 어? 그래서 행복했어요. 아, 나를 통해서 언니가 긍정의 에너지를 받았구나. 저한테, 저하고 있으면 힘이 난대요. 어, 그렇습니까, 여러분? <laughs> 아, 그래. 하나님 앞에 내가 누군가를, 누군가에게 힘이 될 수 있고, 그렇죠? 우울하다 할지라도 나를 통해서 내가 얘 저분 때 저분 보니까 예수님이 살아계신 것 같아. 그래, 나도 한번 살아봐야지. 나도 웃어봐야지. 한전 행복한 바이러스가 된다면 여러분, 이게 행복한 사람이지 뭐가 행복한 사람이겠습니까? 아, 언니가 그 말을 해서 언니 그랬어? 그래. 야, 우리 엄마가 저 때문에 고생, 고, 고민했다고 그래 얘기했었잖아요. 엄마가 지금도 가끔가다 자, 너가 엄마가 일찍 도, 그래도 돌아가셔서 <laughs> 너 안 봐서 다행이지. 네 얘기 들어갖고 엄마가 돌아가시겠다. 어? 어? 언니가 가끔 지금도 그 얘기를. 근데도 그 와중에도 제가 씩씩하게 하면 아이고 내 동생도 저러고 잘 이렇게 씩씩하게 사는데 나도 또, 또 살아봐야지. 사람이 어떻게 장로가 되고 권사가 됐다고 해갖고 문제가 없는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그렇죠? 늘 작은 태풍은 안 불지만 파도는 항상 일렁여요. 응? 파도가 치죠. 그렇죠? 자, 크고 작은 가끔가다 태풍이 올지도 있지만 파도는 항상 출렁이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 와중에서 우리는 행복한 사람은 에너지가 강해야 돼요. 행복의 에너지가 여러분에게서 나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옆에 사람한테 예수를 바라보면 저렇게 살 수 있구나. 저렇게 행복한가 보다. 저 이번에 그런 소리 들어서 참 감사했습니다.
아멘.
여러분이 그런 말을 해줘갖고 아, 목사님하고 통화하면 아, 나 목사님하고 통화하면 없던 힘도 난대요. 어, 감사하더라고. 어, 그래서 제가 나 안 그런데 <laughs> 어, 좀 찔릴 때도 있더라고요. 근데 진짜 안에서는 내 안에서는 한 번도 이 불이 꺼지질 않았습니다. 내가 막 산을 태우는 믿음 막 그런 게 아니라 내 안에서 나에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나에게 생명을 주신 그분의 그 생명력은 어떤 고난과 어떤 환경 속에서도 꺼지지 않았다라는 사실입니다.
아멘.
그러니까 그날 지나오고 나서 목사님이 손을 잡고 목사님이 누구보다도 기뻐하시더라. 내가 어떻게 살았는지를 아니까 누구보다도 기뻐하시면서 아휴 기뻐하시면서 그렇게 모든 사람들한테 자랑을 하셔요. 하셔요. 거기 오는 모든 분들한테. 아, 그런 한, 그 생명이 내 안에 생명이 늘 있었기에 하나님이 이 모든 시절들을 지나오게 하신 거예요. 근데 고난의 시간이 아닌 불행한 시간이 아니라 행복의 고난의 터널이라는 사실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우리는 행복자이기 때문에 어떤 것도 여러분 우리에게 앞길에 막을 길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신년 말씀이 오늘 제가 어, 어떤 말씀을 하다 보니까 아, 작년 신년, 작년 연말부터 기뻤던 이 말씀이 생각이 났었습니다.
아멘.
여러분에게 저는 이제 병이 다 날 것입니다. 뭐가 뭐 복을 받을 것입니다. 뭐 할 거, 그게 아니라 그거는 여러분 예수님 잘 붙들고 있다 보면 다 와요.
아멘.
예수 그리스도 안에 부요함 다 있습니다.
아멘.
예수 그리스도 안에 없는 게 없어요, 여러분.
아멘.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참 그분과 살아가다 보면 하나님이 다 여러분에게 주십니다.
아멘.
주십니다, 여러분. 걱정하지 마세요. 저도 살고 있습니다. 지금 제가 기도 제목이 다 이루어졌느냐? 아니요. 이루어져야 될 것도 많아요. 이루어져야 될 것도 많이 있습니다. 근데 저는 지금 제가 기도 제목이 이루어진 것 하나가 저희 가정에 이제 이게 거친 풍랑이 막 일던 게 찰랑찰랑 찰랑 고요해졌다라는 사실이에요. 그냥 이 가정이 우리 가정 태풍이 너무 불어서 숨을 쉴 수가 없는 그런 집이었는데 어느 순간부터 하나님이 잔잔하게 평안을 주셨어요.
아멘.
그러니까 세월이 가다가 보면 언젠가는 잦아들게 되어 있더라고요. 우리는 그래서 사는 게 중요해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사는 삶이 중요해요. 믿음이 여러분, 믿음이라고 하면 여러분 믿음 안에서 우리는 이 땅에서 하나님께서 여러 가지의 믿음의 종류가 있습니다. 여러분은 우리는 행복한 사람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이 행복한 사람을 살기에 있어서 아직도 예수를 믿는 데 있어서 믿음을 갖는 사람이 어떻게 보면 믿는 데 있어서 아직도 첫 번째 하나님의 사람을 믿는 데 있어서 보면 하나님을 무서운 하나님으로 알고서 있잖아요. 그 단계에서 안 벗어나는 분이 있어요. 내가 하나님 앞에 어, 맨날 두려운 하나님, 무서운 하나님. 근데 그 단계를 벗어나셔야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어떤 하나님이냐? 뭘 얻어내려고 맨날 믿는 분들. 안 주면 나중에는 실망하겠죠. 그렇죠? 세 번째, 저와 여러분은 그분이 너무 좋아서 믿습니다.
아멘.
그분을 만나고 나서부터 그분의 인격에 안 빠질 수가 없기 때문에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그리스도의 인격에 여러분 홀딱 빠지셨잖아요. 그죠? 헤어나올 수가 없잖아요. 그 자리에서, 그래서 여기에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가면 갈수록 고난이 있다고 해서 그분한테서 떨어지던가요? 아니요. 저 같은 경우는 오히려 더 예수님 안으로 들어가더라고요.
아멘.
고난이 나에게 유익이 되어서 오히려 그분이 인격이 나에게 생명이 올수록 나는 그분 안으로 더 들어가더라고. 고난을 통해서. 근데 무언가를 계속 얻어내려고 하는 믿음을 가진다고 한다면 실망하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좋아서 믿어야 됩니다.
아멘. 아멘.
그분을 인격적으로 만나서 그분의 인격이 내 인격이 되어서 내가 그분 안에서 살아야지 실망하지 않습니다.
아멘.
그리고 고난이 내게 없기를 간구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냥 우리는 고난과 함께 때로는 살아가는 게 우리네 인생인 줄로 믿습니다. 근데 제가 지나고 나서 돌아보고 나니까 저를 살아가게 했던 원동력이 뭐냐면 그 고난이었습니다. 오히려 그 무기력했다면, 무기력했다면 나는 더 있잖아요.
아멘.
늘어졌을지도 모르겠어요. 사람이 무기력증에 빠질 수도 있거든요. 그런데 이 고난이 저를 생명력 있게 살아가게 했던 것 같습니다.
아멘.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주는 고난은 나에게 생명력을 주고 살아갈 수 있는 원동력이 되고 모든 힘의 원천이 됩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예수 믿는 게 좋은 거고 예수 믿는 게 행복한 겁니다, 여러분.
할렐루야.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예수를 믿어도 내가 그분이 좋아서 음, 그분을 안 좋아할 수가 없습니다.
아멘.
그래도 고난도 그렇게 힘들어하지 않습니다. 왜냐? 또 지나갈 거기 때문에 지나갑니다. 또 좋은 것도 주십니다. 그분과 함께 살다가 보면 우리는 이 땅에서 살 때 이 땅에서 살아가는 삶이 하늘의 삶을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멘.
우리가 행복한 이유는 여러분, 내가 이 땅을 살지만 하늘나라의 하나님 나라를, 하늘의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아멘.
보좌에 앉으신 그분의 삶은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삶을, 하늘의 삶을 이 땅에서 살고 있기에 우리는 행복한 사람입니다.
아멘.
이 땅에서 살다가 우리가 하늘나라를 살다가 죽어서 하나님 나라에 이르고 새하늘과 새 땅에서 그리스도의 부활에 참여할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저와 여러분은 하늘의 삶을 살고 있는 여러분은 그래서 행복한 사람입니다.
아멘.
아멘.
그리고 언젠가 이 하늘의, 이 땅에서 하늘의 삶을 살다가 하나님 나라에 가고, 그죠? 그리고 새하늘과 새 땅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에 참여하는 여러분, 그것만으로도 우리는 정말 행복한 사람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행복한 사람. 여러분 올해 안에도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님 안에서 여러분한테 여러분 하나님이 돈을 많이 줄 겁니다. 뭐 할 겁니다. 그런 말 못해서 죄송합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님이 계시, 예수님이 여러분에게 다 주셨습니다.
아멘.
그분의 생명을 줬을 때 여러분에게 다 줬어요. 다 줬어요. 여러분에게. 예수님이 이미 여러분에게 왔을 때 여러분은 이미 부요한 자입니다. 이 행복을 마음껏 누리는 이 한 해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찬양 부르시면서.